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2월 8일 화요일입니다. 요한복음 11장 38절에서 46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사흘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오늘 본문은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나사로를 살리는 마지막 장면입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예수님께서 비통히 여기셨다라는 거죠. compassion이라는 것입니다. 함께 고통을 느낀다. 하나님의 긍휼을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무덤에 가신다. 무덤이 이제 굴로 되어져 있다라고 말하고요. 굴이 돌로 막혀져 있습니다. 이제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 이런 식의 무덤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사실은 이 굴로 만들어진 무덤에 이렇게 장사 지낸 바 되셨었죠. 돌을 옮겨 놓으라 하니까요. 이제 돌을 옮겨 놓으려고 하는데 마르다가 이야기하는 거죠. 죽은 지가 사흘이 되어서서 냄새가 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마르다는 굉장히 이성적이고 또 냉철한 여인인 것은 분명합니다. 앞에서 주님이 부활이요 생명이고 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신앙의 고백에 대한 부분과 또 그것이 이제 적용되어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돌에 그 무덤을 막고 있는 맷돌처럼 생긴 돌을 옮기라 했을 때에 걱정하는 부분들 이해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약간의 책망의 느낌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돌을 옮겨 놓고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가 분명한 것인데 이제 함께 둘러싼 무리들인 거죠. 이 무리들은 특별히 제자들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이 나사로를 살리는 것의 맨 첫 부분에 예수님에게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습니다라고 사람을 보내어 알릴 때에 이제 그 나사로의 죽음이 병 걸림이 죽을 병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너희들이 내가 누구인지를 믿게 하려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던 거 기억하시죠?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하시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다 라고 이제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럴 때 죽은 자가 수족이 배로 동인 채로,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 어떻게 뭐 이스라엘 스타일의 애굽 스타일의 이집트 스타일의 미이라는 아니지만 이제 죽은 자를 장사할 때에 이제 수마포라고 하는 배로 이렇게 시신을 싸서 그리고 얼굴은 수건으로 덮은 채로 이렇게 장사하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덤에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고 기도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나온다. 예수께서 나사로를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고 하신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간단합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행하신 많은 일들, 그 일이죠. 본 일을 많은 유대인들이 믿었다. 그리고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보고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그대로 요약했습니다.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들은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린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예수께서 마리아와 조문객들이 우는 모습을 보고 마음 아파하신다. 죽음에 슬퍼하는 우리의 현실을 주님께서 비통히 여기신다. 주님의 긍휼과 공감에 대해 생각해본다. 나 또한 누군가의 고통에 공감하고 긍휼한 마음을 품기를 기도한다. 나사로를 향하여 명령하신 것처럼 나를 향해서도 죄에서 나와 하나님의 아들로 살 것을 그리스도는 명령하고 계신다. 나는 이 명령을 따라 죽음의 무덤에서 나와 생명의 나라에서의 삶을 살고 있다. 하지만 아직도 내 삶과 마음에는 죽은 자가 수족을 배로 동임을 당하는 것 같은 부자연스러움이 있다. 주님께서 내게 은혜를 더하셔서 나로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도록 나를 얽매고 있는 끈들과 수건을 벗겨 주시기를 기도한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나사로를 살리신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드러낸다. 그러나 본격적인 정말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은 죽음에서 나사로를 살리시는 것을 넘어서 직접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영원히 생명을 또 영원한 죽음을, 영원히 죽음을 이기는 것을 통해 드러난다. 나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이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는 것을 믿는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내 모습을 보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죽은 자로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로 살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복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로 설 수 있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직도 내 몸에는 내가 죽음 가운데서 죄의 종노릇 할 때에 매여 있던 많은 끈들과 매듭이 감겨져 있습니다. 아직도 움직이는 것이 부자연스럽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것을 어렵게 하며 머뭇머뭇거리게 합니다. 저에게 한 번만 더 말씀하셔서 이 얽매이기 쉬운 죄가 벗겨지고 내 얼굴을 가리고 있는 수건이 벗겨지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안에서 진정 다시 산 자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로, 분명하게 하나님을 알고 동행하는 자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섬기는 자로 살고 싶습니다. 그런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